자, 5번. 요 분수 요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될 때 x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야. 그럼 일단은 x는요, 요 놈으로 봤을 때 x는 그러니까 100 같은 거 한번 생각 그냥 거꾸로 해보세요. 100 다음에 99잖아요. 99는 3 곱하기 11이니까 3으로는 약분할 수 있어도 11은 계속 남아있으니까 안 돼. 그럼 98을 한번 해볼게요. 98을 소인수분 해보자. 2, 4, 9. 그럼 7, 7. 7이 있어서 안 돼요. 7이 있어서 얘는 안 돼요. 2 곱하기 7의 제곱 7이 계속 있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안 돼요. 97도 당연히 안 되겠죠. 얘는 97은 소수인가? 당연히 안 되겠고, 96을 생각해보면 3으로 되죠. 3, 3은 9, 3, 2, 6. 32는 2가 5번 있는 거니까 2에 16. 이런 건 좀 알면 좋아. 2, 8, 2, 4, 2, 2. 그러면 96이라는 것은 생각해보면 3 곱하기 2가 5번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3이 6이 약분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제일 이제 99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 봤을 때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것은 96이, 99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일 큰 두 자리는 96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